몽아님, 이게 다 뭐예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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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고기! <laughs> 그니까요.
딱 불판 보니까 감이 오시죠?
안 그래도 배고픈데.
제가 지리산까지 가가지고.
어, 어? 버크셔-K? 뭐?
네. 요즘 엄청 핫하대요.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
음.
영국에 굉장히 부드러운 육즙을 가진 버크셔 품종이 있는데 그 품종의 돼지를 들여와서 국내산 지리산 토종 흑돼지와 교배를 시켜서
돼요.
저는 왜 외국 이름을 달았나 했어요.
이 버크셔 K가 그 우리 박화춘 박사님이 이 품종을 성공 교배를 해서 성공을 시키신 거래요.
어, 네. 아, 맞.
많은 분들이 드시길래 저희가 찾아가지고 네이버에서 구매했습니다.
네. 아, 온라인으로 구매가 가능하군요.
네. 네, 온라인 구매 가능하고요. 일 킬로그램에 네이버 쇼핑 기준으로 삼만 오천팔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네. 아. 헉, 그럼 일반 삼겹살보다 한 천 원, 만 원 정도 비싼 거예요.
그 정도죠. 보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이게 일반 다른 돼지고기에 비해서 불포화 지방산 함유량이 일 점 오 배 정도 된대요.
어. 네. 아.
이게 지방 함량이 높아서 왠지 좀 느끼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건 드셔보셔야 돼요. 드셔보시면 아, 이 쫄깃함과 고소함과 이 지방에서 나오는
불 좀 켤까요?
네, 김치찌개를 좀 끓여볼까요? 제, 제대로 익은 김치로.
네.
와, 맛있겠다.
아까 물도 좀 넣을게요.
네. 국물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음.
물 좀 넣고.
김치국물.
그리고 두부도 좀 넣어주고요.
어, 두부도 넣고, 오늘 주인공.
네, 버크셔-K 들어갑니다.
<laughs>
얘는 끓도록 놔두죠.
이제 좀 끓일까요? 네.
네, 그냥 폭폭폭폭. 고기 구워보겠습니다.
김치찌개는 올려놨고.
우리가 이게 따로 먹으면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비교해서 먹어보려고 제가 일반 돼지고기하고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버크셔 K랑 같이 까만 털이.
네네. 어, 요거, 요거 보이세요? 까만 털이 꼭꼭꼭꼭.
<laughs>
이게 흑돼지의 특징이죠.
음. 아, 일반 삼겹살.
일반 삼겹살.
어, 얘도 되게 두툼하다.
오. 센 불로 먼저 바짝 익히고 겉을 바삭하게 탁 태워준 다음에, 네.
네. 또 육즙을 가둬가지고.
아, 그, 그, 넣어서.
네. 어, 침 꼴깍 했어, 혼자.
어, 어.
<laughs> 아.
아, 너무 빨리 뒤집었나 보다.
캬.
버섯도 올려주고.
네.
<laughs>
소금 간을 너무 많이 하면은 우리가 고기 맛을 제대로 못 보니까 소금 간은 조금만, 네, 살짝.
네. 네. 조금만.
와, 두께가 있는데도 왠지 이렇게 잘 빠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어, 잘 빠졌다.
네, 자, 이제 슬슬 좀 다 가둔 것 같으니까 좀 썰어볼까요?
네. 네.
고기는 지방 함량이 높을수록 미디움으로 구워주는 게 좋죠.
아, 진짜요?
더 맛있고 고소하고 돼지고기도.
돼지고기도? 옛날 지식으로 우리가 바짝바짝 익혀 먹었나 봐요.
하지만 개인의 취향대로 익혀서 드시면 되겠죠.
네. 네. 그니까.
고소하고 바짝 익혀서 먹어요.
네.
네.
몽아님, 고기 색이 너무 예뻐.
그렇죠.
두툼하니 너무 맛있어 보여. 그리고 제가 지금 벌써 한 가지 차이점을 찾았어요.
이게 뭐요?
버크셔 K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데 이 삼겹살 자르기 시작할 때부터 돼지고기 냄새가 나더라고요.
네. 이야, 예리하시네. 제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버크셔 K가 냄새가 더 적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고기, 고기 냄새가.
오, 저는 자를 때부터 이렇게 차이가 날 줄 몰랐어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맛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맛도 봐야겠다. 오.
냄새부터 다른데 뭐. 올리고. 제가 아유 다리를 우리 돼지 한돈, 네, 한돈 먼저 그래도 맛을 보고,
어머. 네. 먹고, 네. 아는 맛.
네, 아는 맛.
일반, 일반 삼겹살. 음.
음, 고기는 그냥 뭐, 네, 삼겹살은 저도 그러면 한돈 맛을 좀 먼저 보겠습니다.
완전 맛있어요. 음. 네. 네. 네.
아무것도 안 찍고.
시작하세요. 네.
음, 역시 그렇죠.
남의 살은 맛있어. <laughs> 네.
아우, 이 고기 운동 많이 했나 보네요.
아, 뭐, 쫀득쫀득 맛있어.
쫄깃쫄깃하네요. 음, 삼겹살 특유의 그 고소함.
음.
음, 좋아요.
너구나 버크셔-K. 음. 이게
네.
단계별로 씹는 맛이 다 달라요. 드셔보세요. 우선, 음.
어, 진짜요? 음.
아,
음.
아주 바깥쪽 껍질은 쫄깃쫄깃하고 가운데 이 두꺼운 비계가 기분 나쁜 미끄러움이 아니라 되게 촉촉해요.
얘가요.
네.
겉에는 진짜 바삭바삭하고 비계가 다르지 않아요?
하고 딱딱한 바삭함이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촉촉해요. 쫄깃하니, 쫄깃쫄깃하니.
괜찮죠.
고기 냄새가 진짜 없다.
비계가 느끼함이 아니라 고소함으로만 확 입안에서 퍼지네요.
음. 음. 이게 우리가 소금 뿌려갖고 짠맛이 나는데도 달고 맛있는 듯한 느낌?
음. 달죠?
그죠?
왜 달지?
음.
음, 달아요. 살짝 단맛 있고 고소하고.
나 이거 한 번만 다시 먹어볼게요.
음.
우리 이 고기도 달았는데 내가 못 느낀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일반 삼겹살은 되게 퍽퍽한 느낌이 있, 있는데 지금 버크셔 K는 확실히 달아요. 단맛이 있어요.
비교해서 먹어보길 잘했죠.
음, 음,
아우, <laughs> 칭찬해.
음.
음, 잘했네. 저는 사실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면서도 비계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비계 씹을 때 그 약간 묘하게 기분 나쁜 느낌이 있어요. 물컹물컹하고 이 쫀득쫀득하면서 오히려 비계가 있어서 더 고소한 맛이 되게 좋아요.
음. 약간 한우에 마블링 있는 그 지방 분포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고기를 이렇게 두꺼운 걸 잘 선택을 안 하는데 아예 이렇게 두터운 고기를 사가지고 육즙을 가두면서 안에는 촉촉하고 바깥은 바삭하게 이렇게 구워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야죠.
김치찌개도 다 끓었어요. 저희 김치찌개 드릴게요. <laughs> 우리 고기 엄청 넣었나 봐요. 고기가. 김치찌개 드셔보세요. 버크셔-K 김치찌개.
비계 씹으면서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어, 그러니까 확실히
씹을 때 나오는 그 즙, 그 기름에 기대를 걸게 되네요.
네. 음.
참 희한하네.
나도 싸 먹어야지. 준비 다 되어 있어.
아유, 쌈 안에서 고기가 따로 뛰어노네.
아, 그쵸.
아마 이게 자꾸 튀어나와요.
자, 이번에는 김치랑 싸서.
어,
음.
어우, 소리.
음.
<laughs> 저는 파절이가 있지만 파절이 대신 고기에 버섯, 구운 버섯 넣어 쌈장 조금 찍어주고.
음. 음. 구운 버섯 넣고. 음. 앙.
음,
앙.
맛있다.
김치찌개 이제 드셔보세요.
음,
국물 맛 어때요? 깔끔해요?
시원해요.
느끼해요? 깔-, 시원해요?
음, 안 느끼해요. 저는 이 기름 동동 떠가지고 되게 느끼할 줄 알고.
네.
어우, 전혀, 전혀.
저는 고기랑 같이 먹어볼게요. 물에 들어가는데 고기는 딱딱해져가지고 저 젖은 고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얘는 그냥 김치처럼 촉촉하네요. 어, 고기랑 김치랑 같이 먹어도
제가 사실 이런 고기 골라냅니다.
음, 안 좋아요.
비계가 삼분의 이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맞아. 저 심지어 이런 거 아예 안 사죠.
네.
그쵸?
지금 딱 요걸 보는 순간 먹을까 말까 순간 고민을 했는데, 음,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했는데 드셔보세요. 네.
어머, 이 비계 뒷맛에 고소함이 있네요.
그니까요. 되게 신기한 맛이에요.
어.
근데 또 국물은 되게 맑은 느낌? 그리고 고기 냄새 안 나니까 좋고.
이게 개운하지 않을까 봐 걱정했는데, 어, 아니에요.
<laughs> 우리 이제 밥도 볶아볼까요?
개운한 김치찌개 맞아요. 아우, 좋습니다. 볶음밥 먹어야죠.
네.
오, 볶음밥을. 이건 꼭 빠지면 그렇게 서운하더라고요. 네, 먹어줘야 돼요. 알 생기겠네. 자, 고기도 싹싹 썰어서 고기도 넣고요.
자르고.
잘게. 어, 뜨거. 예, 고기 맛을 본 뒤라 볶음밥 맛이 또 기대가 되네요.
네. 게다가 지금 맛있는 걸 다 넣었어.
아, 아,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지금 사실 음, 고기의 쫄깃함이 고소함까지 같이 음, 씹히는 식감이 그냥 여러 가지가 다 섞여가지고
지금. 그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재료를 다 넣었어. 식감이. 음. 이게 계속 구웠더니 껍질인데 더 쫄깃해져가지고 마지막에 막 씹히네요.
네, 쫄깃쫄깃 다시 시작하는.
맛있다. 네. <laughs>
맛있다. 삼겹살 굉장히 즐겨 드시는 분들 있어요. 그분들은 무조건 먹어봐야 돼요.
음.
음, 다시 돌아가시기 힘드실 것 같아요. 예전 삼겹살로.
진짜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 좀 뻑뻑할 수가 있는데 훨씬 촉촉해요.
네. 음.
끝까지 촉촉해요.
이게 삼겹살의 장점을 극대화시킨 삼겹살이 버크셔-K 삼겹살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이거 진짜 다시 시작하는데요. 큰일 났네.
아까 분명 배 불렀는데.
음. 집에서
음.
비교해서 먹지는 드시지는 마세요. 음. 원래 삼겹살 먹으려고 했는데 이번엔 더 맛있는 삼겹살을 좀 구워볼까? 아니면 아유 좀 축하할 만한 일이 있어서 음, 특별히 뭔가 좀 색다른 메뉴를 고생하, 고심하실 때
한우처럼 그냥 촥 뭔가 퍼진 듯한 촘촘히 박혀있는 마블링 같은 약간 돼지고기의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에 요거 김치볶음밥 고기 썰어서 볶음밥도 드시고요.
네.
그리고 아까 우리 찌개 진짜 괜찮지 않았어요? 찌개까지 세 개 다, 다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왕 시킨 고기로. 잘 먹었습니다.
네. 저 덕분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이거 다 먹고 가도 되는 거죠, 우리?
당연하죠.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가을 시작하세요.
아, 바람이 진짜 선선해졌어요.
네.
음. 먹고 힘내야지.
네.
이제 겨울맞이 준비해야지. <laughs>
저희는 계속 먹겠습니다.